틀게요.
꽂고 그 다음에는 보세요.
죄송합니다.
이삼육 구간이 백 퍼센트 갈 수익권이죠.
제가 찍었던 겁니다. 여러분들.
그러면은 여기까지는 일단 일 차 다이렉트로 날아간다라는 겁니다. 스튜디오미르. 그래서 지금 단타로 들어가기도 나쁘진 않은데 무리는 하지 마시고요.
화면이 좀 안 좋네요.
이렇게 올라가서 내려 꽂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움직일 거라는 거예요.
이백이십사 선.
물론 백 퍼센트 다 움직인다라는 건 아닙니다. 하, 하지만 일단 일 차적으로 알 수 있는 거는 여기 사천육백오십 원은 매도의 라인이라는 걸 반드시 기억하시고.
사천육백오십 원은 일단 일 차의 매도 라인이다. 이렇게 분석을 드렸었고, 지금 보시면 일단 사천 여기 이백이십사 선 제가 말씀드렸던 이 이백이십사 선까지 슈팅을 내고 어, 매도를 한번 하셔야 되는 부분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. 그래서 상세하게 파동을 좀 봤을 때도 일 차적으로 매도는 한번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. 상단에 있는 상단 트렌드 라인에 딱 정확하게 걸려요. 걸리고 일봉상 봤을 때 이백이십사 선, 그리고 여기가 이 하락, 이 전체 하락에 대한 이 전체 하락에 대한 이삼육 구간이면서 이백이십사 선 걸리면서 파동 간의 이제 형태도 어, 트렌드 라인 상단 라인이기 때문에 더 가든 말든 일단 여기서는 일 차적으로 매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매도를 일단 일 차적으로 하셔야 되고, 어, 추후에 눌린 다음에 다시 갈 수는 있습니다. 다만 지금은 당장은 일단 매도의 구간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